할렐루야. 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그 저희 교회가 그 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작년에 힘차게 기도했었죠. 이 첫 번째가 저희 교회 학교를 위해서, 그리고 또 속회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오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속회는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 속장님들과 함께 그 새로운 속장님들도 계시고 해서 속회 교육을 통하여 속회 예배를 시뮬레이션도 하고, 저 이월 달 동안 그 각 속회원들을 알뜰살뜰하게 잘 챙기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삼월 달부터는 매주 속회 예배를 드려갈 예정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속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저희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기, 기도의 응답과 같이 우리 최영지 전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시게 되었고, 또 우리 전사님과 함께 또 유초등부가 온전히 세워지게 되면서 어, 영상을 통하여 이 유초등부의 모습을 보니까 참 아이들의 믿음이 참 귀하게 자라나고 있구나를 더욱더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교사 헌신 예배를 통하여 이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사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이 헌신하는 선생님들을 격려하고 기도로 그 사역을 함께 도우면서, 그리고 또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도우미 교사, 보조교사 혹은 정교사 다양하게 열려 있으니까요. 교사로 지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더욱더 부흥해가는 우리 유초등부가, 그리고 더 부흥해서 온전해지는 우리 교회 학교 영아부부터 이 중고등부, 청년부에까지 이르러 모든 부서가 하나님의 세대로 세워지는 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랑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사랑에 대한 좀 도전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본이 되는 것은 이 성경에 참 많은 원리가 있어요. 저희가 오전 예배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묵상했던 것처럼 이 본이 되는 그 원리와 이야기들이 성경 속에 참 많이 기록되어 있고 담겨져 있는데, 사실 이 본이 되어져가는 원리는 마중물의 원리와 같습니다. 이 마중물은 한 바가지의 물이 부어짐으로 인하여서 기능하지 못했던 그 펌프가 온전한 기능을 하게 되고, 한 바가지의 그 물이 부어짐을 통하여서 밑에 있는 수원들이, 많은 물들이 끌어져 올라올 수 있게 됨을 뜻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가운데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신 그 원리도 모세를 한 바가지의 마중물과 같이 사용하셨고, 또 사도 바울을 깨운 아나니아의 그 기도도 짧은 순간 짧은 순종이지만 그 순종을 통하여 위대한 사역자 사도 바울이 깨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된다면 아나니아도 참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된 것을 봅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또한 마중물의 그 원리 가운데에 마중물로서 역할과 기능을 하여서 온 세상을 향하여, 온 세계를 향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를 전하는 일에 힘쓰게 되었고, 위대한 사역들과 또 위대한 그의 업적을 통하여 사도 바울은 신앙에도 그, 그 초석을 다지게 되었고, 또 신앙인 믿음인에게도, 믿음 있는 자녀들에게도 많은 본이 되는 그런 사역자로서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우리, 우리를 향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우리의 구원을 향한 마중물 그 자체가 되어 주셔서 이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지 못할 우리들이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반전이 일어나고 역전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해 보면서 저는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어, 그 교육부 모든 섬기는 손길들이 하나님의 마중물로서 하나님의 뜻을 어, 위하여 그 힘써 일하는 불쏘시개와 같은 역할을 잘 감당하며 쓰임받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어, 중고등부와 영아부 외에 지금은 유초등부가 저희 교회에 마중물과 같이 이 교회 학교 사역 중에서도 마중물과 같이 잘 세워져 가고 있고 잘 헌신하고 있고, 또 부장님부터 선생님들까지 아이들까지 다 그렇게 온전하게 있는 부서이기에 조금 더 유초등부 쪽을 향하여 함께 도전하고자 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어, 아이들을 보게 된다면요, 이 아이들과 함께 무언가를 가리키고 신앙교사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라포 형성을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의 성장이 더욱더 빨라지게 되어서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중학생의 모습을 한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 초등학생이고, 초등학생의 모습을 한 친구들을 보면 보통 저학년이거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정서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많은 그런 그 성장이 조금 빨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 유초등부 아이들에게도 이 부모님에게 그리고 때로는 친구들에게 열지 못할 그 마음이 열리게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데, 마음이 열리면 그것에 하나님의 복음을 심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그 복음이 들어갔을 때 그 은혜가 믿음에 이르러 구원의 감격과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우리 아이들에게도 여전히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마음을 열어가는 사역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라포 형성은 서로가 신뢰하는 신뢰 관계를 뜻하게 되고, 그 신뢰 관계 속에서 오는 안정감을 누리게 됩니다. 대화가 자연스럽고 또 감정적으로 연결이 잘 되어 있어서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올바르고 건강한 관계가 바로 이 라포입니다. 라포 형성은 들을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온전히 들어줄 때 건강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또한 공감하고 눈 맞춰줄 때 형성되어 갑니다. 이 라포라는 게 굉장한 큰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최근에 느낀 적이 있었는데요. 어, 그것은 제 그 아이도 이제 유초등부에 속해서 어, 예배 훈련을 받고 신앙 교육을 받고 있는 학부모 된 입장으로서 참 재밌으면서도 감사하면서도 신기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 어, 좀 오해하지 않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금순 권사님께 저희 채원이가 선생님이라고 말할 때, 그때 은혜가 되고 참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이금순 권사님을 보고 할머니 혹은 할머니 선생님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청년의 선생님을 바라보듯이 선생님을 애틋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는 이 채원이의 모습을 보니까, 아, 이 나이의 한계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섬기고 계신 우리 이금순 선생님의 헌신이 더욱더 느껴지게 되어서, 아, 우리 권사님의 모습을 통하여 다른 권사님에게도 아이들을 가리킬 수 있는 이 교사에 대한 도전이 되고 마중물과 같이 귀하게 쓰임받겠다라는 그런 은혜와 도전이 되어 참으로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라포 형성으로서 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눈 맞추어 대화하고 공감하고 들어줌으로 인하여서 그 아이의 마음이 열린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는 이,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고 교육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아들로서 인간이 인간을 낳고 동물이 동물을, 고양이가 개를 낳을 수 없듯이 이 신이 인간을 낳는 것이 아니라 신이 아들로서의 신을 온전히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직접 이 땅에 오시고 육신의 옷을 입으셔서 직접 우리의 이 육신의 목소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그 나라를 선포해 주시고 소외된 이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그들의 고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치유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었고 가르침이었죠. 예수님도 또한 우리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눈을 맞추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당신의 종이 되기에도 참으로 부족한 우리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 가운데 우리를 일으켜 세우셔서 너는 나의 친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눈을 맞춰주시고 우리의 그 작은 신음까지도 경청해 주셨던 사랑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기에 우리도 다음 세대를 품어갈 때 그 다음 세대를 온전하게 눈 맞추고 바라보고 들어가며 진심으로 사랑을 전할 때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한 라포가 형성되어서 열려지는 마음에 복음을 심어가고 가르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신앙교육을 감당하는 우리 대성교회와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 교사로서의 부르심은 세상의 교사가 아니라 또 월급을 받고 하는 그런 억지스러운 일이나 봉급을 받기 위한 월, 사례를 받기 위한 일이 아니기에 믿음을 도전하는 일이고 복음을 전하긴, 전하는 그 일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라포가 형성된 상황에서 그들의 옆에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본이 되고 믿음을 지켜가는 모습으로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그 수련회 사역을 저희 보통 최영지 전사님이 지금 신학생으로서 삼 학년 정도가 되시니까, 삼 학년이시니까 제가 딱 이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 시기 때 그 당시에 담, 담임 목사님께서 이 사역 비전이 뭐냐고 물으셨고, 어, 청소년 아이들을 향한 마음이 좀 뜨겁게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어떠한 세미나, 어떠한 컨퍼런스를 가든지 다 지원해 줄 테니까 청소년을 향한 전문적인 사역자가 되십시오 라는 그러한 도전을 주셨고, 실제로 모든 세미나와 컨퍼런스를 다 지원해 주시고 캠프 사역을 다닐 때 본당에 있는 스피커나 음향들까지 다 빌려주실 정도로 그 학부생일 때 참 많은 지원과 격려와 응원을 받으면서 그렇게 훈련받으며 청소년 사역을 시작해서 줄곧 해왔습니다.
그 청소년 사역을 배우게 되었을 때 목원대학교에서 이 축구 동아리 마하나임이라는 팀이 있는데요. 그 팀의 신학생들이 자신이 사역하고 섬기고 있는 중고등부 친구들을 몇몇 작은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여서 수련회를 해보자라고 하였고, 그 뜻이 함께 맞고 연합할 때마다 성령 충만함과 은혜를 충만히 받게 되어서 십삼 년 정도 그 수련회가 계속 이어져서 그 신학생들이 졸업하고 대학원이 되고 목사 안수까지 받게 되어서도 계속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연한 기계로 그 모임과 캠프 사역을 알게 되고, 어, 저는 감리교 신학대학교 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원대학교 후배들과 별반 다른 거 없이 오히려 캠프 사역에 비전이 있어서 배우러 왔다라는 저에게 모든 캠프 자료 십 년치를 다 주시고 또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그 사역에 대한 마음가짐부터 사역의 작은 부분까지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참으로 저에게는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그러한 분들이셨고 그리고 그러한 사역이었는데, 그 가르침을 받으면서 제가 그곳에서 열심히 사역하다가 최영지 전사님을 학생 때 만나게 되었어요. 그 캠프에서 또 은혜를 나누게 되고 또 이렇게 동역할 수 있는 기회가 하나님께 허락돼, 허락해 주신 것을 보면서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그 캠프의 주요 프로그램은 아침부터 저녁 집회 전까지 온종일 다 게임이에요. 놀고 직접 몸 부딪히고 직접 교제하고 직접 뛰어놀고 또 팀을 나눠서 놀고 따로따로 놀고 개인적으로 놀고 또 모든 순서마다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이상한 썰렁 개그를 계속 던지시고 계속 놀자판이에요. 그렇게 놀아서 아이들의 마음이 스태프과 목사님들을 향해 활짝 열렸을 때, 집회 때 복음을 그 열린 마음에 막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렇게 땀 흘리고 막 웃던 그 사이에서 이제 흔들리지 않는 손으로 그 아이의 어깨와 등을 대고 진실된 눈물을 흘리면서 뜨겁게 기도해 주시는 전도사님을 보며 함께 은혜 받고, 그러한 목사님들을 보며 함께 은혜 받고, 그러한 스태프들을 보면서 함께 은혜 받으면서 그렇게 성령 체험을 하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 은혜가 주어졌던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교회 학교도 그 마음을 열어가기 위한 그 즐거운 다음 세대를 향하여 우리 교회가 함께 협력해가고 지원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그 기쁨과 놀이를 위하여서 우리 헌신하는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집회에 그 복음을 막 집어넣었던 것과 같이 이 열린 마음을 가진 아이들 곁에서 온전한 신앙이 무엇인지, 건강한 믿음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본으로서의 선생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이들이 예배에 집중하지 못해도 예배를 잘 집중하여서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마음을 준비하고 몸을 준비해서 온 그 모습, 마음을 정성스럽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그 유초등부 예배에 임하게 될 때 그 은혜에 화답하여 아멘 아멘 하면서 때로는 눈물로 회개하고 때로는 도전하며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을 열려진 아이들의 마음에 새겨갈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그러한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말씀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련회에 보면 아이들이 막 왁자지껄 떠들어요. 특별히 중학생 컨트롤이 안 되는 친구들입니다. 그런 친구들이 막 뒤섞여서 예배당에서 공 차지 말라 그래도 막 공 차고 막 희덕거리면서 막 놀게 돼요. 그런데 첫째 날 저녁 집회에 은혜를 받고 둘째 날 그 전에 첫째 날 저녁 집회에서 강사 목사님이 예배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막 도전하고 그렇게 은혜 받았던 친구들이 둘째 날 저녁 집회에 시작하기 전에 저녁을 금식하는 친구들이 생겨가고, 저녁을 먹고 바로 와서 양치질만 하면서 그 자리에 우리 함께 기도하자라는 조들이 생각, 세, 생겨나고, 그렇게 도전하는 그 마중물과 같은 예배자들이 그곳에서 기도를 시작할 때 그 예배의 환경과 예배의 분위기가 정말 하나님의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을 수없이 경험하게 되고 보게 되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들의 아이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이 진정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의 삶을 향해 부어주실 한 바가지의 마중물과 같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아이들을 섬기면서 마음껏 부어짐을 받는 우리 마중물과 같은 선생님들이 되셔서 어, 지금 우리가 부, 붓고 또 행하는 모든 사랑들이 열매 맺는 것이 보이지 않아도 마치 이 콩나물을 기를 때 그 콩나물에 물을 주면은 그 물이 이렇게 그 주르륵 다 빠지지만 나중에 그 함을 열어보면은 영락없이 무럭무럭 자라있는 콩나물을 바라보듯이 우리가 아이들을 향하여 쏟는 그 관심과 사랑이 다 빠져나가는 것만 같고, 그 아이를 향한 때로는 속상한 마음과 답답한 마음과 화가 나는 그 마음들 누르고, 누르면서 아무것도 변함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함께 이 유초등부 영상을 통하여 아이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과 같이 그렇게 자라나 있을 하나님의 세대를 기대하는 우리 대성교회와 우리 그렇게 그 일을 향하여 쓰임받는 우리 교사 선생님 모든 선생님들과 교회 학교 모든 섬기는 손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 가지를 좀 도전하고자 하는데요. 그것은 성경책에 있으신 분들은 함께 말씀을 함께 보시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예. 이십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이 이삭 아브라함의 때에 첫 흉년이 들게 되는데, 어, 은혜 위에 은혜를 바라는 우리들에게, 축복 위에 축복이 임하기를 원하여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흉년이 들게 된다면 참으로 힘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흉년에 또 흉년이, 이 설상가상의 상황과 같이 흉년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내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라고 하시면서 복을 주시겠다라는 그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들의 선, 선조도, 그 신앙의 선배들, 너희들의 믿음의 선조들도 나에게 순종하였고 그를, 그들과 함께 약속한 축복의 내용이 내게 있으니 너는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계명과 법도를 지키며 그렇게 복을 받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게 됩니다. 흉년의, 흉년의 때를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것에 남게 된 결단이죠.
마치 우리 교회 학교의 상황과 같습니다. 저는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나 이만큼 너무나 귀하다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분위기가 교회 학교를 향한 많은 지원이 있는 상황도 아니고 열악한 상황 가운데 또 그렇게 충만한 아이들이 막 있어서 뭐 시스템과 공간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모든 아이들이 사모하고 날마다 새 친구가 오는 그러한 부서가 아닐지라도 하나님 주신 감동과 소명을 붙들고 얼마 안 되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자 순종함으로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며 새롭게 그렇게 헌신과 섬김을 시작하게 된 우리 선생님들이 바로 이러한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축복을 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엄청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흉년의 때에 이르러 그 흉년에 흉년이 겹친 그곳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었고 그곳에 순종할 때에, 그리고 그 흉년의 때에 농사를 짓는 믿음의 일을 시작하니까 열매를 얻게 되는데 얼마나 얻게 됩니까? 백 배, 백 배. 어, 지금 저희 선생님들이 어, 섬기고 있는 아이들이 대략 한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 사이로 유초등부가 지금 나오게, 나오고 있는데, 이 축복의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면 백 배의 열매 몇 명입니까? 유초등부 천 명. 할렐루야. <laughs> 그렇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음의 일들이 그렇게 기대되는 우리 교회 학교가 되기를, 그리고 그 일을 바라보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 한강을 보시면 편의점이 있어요. 어, 제가 그 예전에 망원동 쪽에 살 때, 합정 홍대 옆쪽에서 살 때 이 망원지구의 한강 쪽을 쭉 가다 보면 이렇게 한강에 편의점이 있고 즉석라면을 이렇게 끓여 먹는 곳이 있어서 자주 갔었어요. 그리고 운동을 하고 조깅을 하다 하면서 저 건너편에 있는 여의도와 또 화려한 그 큰 건물들을 보면서 나중에 나는 하나님께 쓰임 받아서 저 여의도 저 큰 건물과 같은 교회로서 목회를 하겠습니다. 뭐 이런 혼자만의 <laughs> 상상으로 기도를 하면서 꿈을 크게 <laughs> 입을 크게 벌리며 이렇게 묵상하며 조깅을 하고 운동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한강을 보시면 어, 그 때로는 강물이 범람하여 모든 지면이 잠길 때가 있-, 아직 틀어주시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laughs> 너무 앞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전으로 예, 예, 강남, 강물이 범람하여서 이 한강의 모든 도로가 그렇게 침수가 될 때가 있었어요. 심지어 망원동은 그 당시에 굉장히 그 월세와 집값이 쌌었는데 그 이유가 침수가 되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모든 그 동네가 다 잠기게 돼요. 그럼 동네보다 더 밑에 있는 이 한강공원의 도로와 편의점들은 더욱더 잠기게 되겠죠. 그런데 한강의 편의점은 결코 잠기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한강의 편의점은 floating house 그런 시스템을 가져서 이 네 개의 기둥이 있고 그 네 개의 기둥에 늘 떠 있는 모양새로 지내고 있기에 물이 차오르면 차오를수록 그 기둥에 따라서 올라갈 뿐이라는 거예요. 그 뭐라 그러죠? 수면 그, 아, 그, 예, 그 강물의 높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떠오르는 구조로 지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 사진을 보시면 그 모든 곳이 다 잠겨서 도로와 그 풀은 다 보이지 않지만 그 나무가 잠겨 있는 것만 봐도 정말 많이 최소한 일 미터 가까이 잠겨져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저 네 개의 기둥이 깊게 박혀져 있고 높이 박혀져 있어서 그대로 올라가는 모양새로 마치 방주와 같이 <laughs> 그 물 위에 떠서 물이 빠지는 때까지 기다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영적으로 더욱 어두워져 가는 이 시대와 세대를 지나면서 우리 선생님들, 우리 이금순 부장님, 또 진아 집사님, 또 우리 최영지 전사님, 또 이강예 교육부장님 네 분이 이 시대의 이 편의점의 기둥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 우리의 유초등부와 교육부를 살리는 축복의 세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들에게는 이 기둥이 필요하거든요. 그 아이들이 성장기에 세상으로부터 받아지는 상처와 고통들, 트라우마가 되기 전에 이 네 개의 기둥만 온전히 그들 옆에서 건강, 건강한 믿음의 모습을 함께 해주신다면 이 아이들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 편의점과 같이 넉넉히 이기고 견디게 되는 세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가지고, 그 소명을 가지고 흉년과 흉년의 때에 더욱더 자리를 굳게 하여 아이들에게 버팀목이 되는 우리 교회 학교와 모든 선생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함께 나를 세상의 빛으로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우리 진리의 빛을 비추는 등대와 같은 교회, 그리고 다음 세대를 향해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